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우리 고양 스타필드에 와서 지금 학군하고 하브루타 강의를 했고 구체적인 좀 질문을 받아서 조금 얘기를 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질문이 굳이 그 공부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학군으로 이주하고자 하는 수요나 니즈가 애 공부만이 아닌 경우도 있거든요. 아까 뭔가 그 좀 착한 아이들과 같이 <laughs> 그다음에 경제적인 수준이 비슷하고 착한 아이들과 같은 좀 그런 그룹에서 아이를 순하게 키우고 싶다 이런 이제 니즈도 있고, 현실적으로 뭐 진짜 아이가 뭐 학교 폭력이나 왕따나 아니면 그런 부분들을 당하는 상황이 있다라고 그런 환경이라고 그러면 뭐 명문학군으로 이사를 가고 그런 니즈를 뭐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 이제 공부 이외의 부분들도 사실 있기 때문에 또 현실적으로도 뭐 그런 게 사회적으로 아무래도 좀 명문학군이 경제적인 수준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서 정서적인 안정성이 좀 더 높을 수도 있는데, 뭐 다 아시겠지만 대치동에서도 뭐 이렇게 흡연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문제라든지 게임 중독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상당히 그 안에서도 문제도 좀 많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굳이 뭐 환경을 다 바꾼다고 그게 모든 게 해결될 수는 없지만 그런 사회적인 니즈가 계속 있기 때문에 이 학군 수요가 끊이지 않는 거거든요. 단순히 공부만을 갖고 뭐 우리 아이를 뭐 명문대를 보내고 그러기 위해서만 가지는 않고 그 안에 가서도 그 뭔가 좀 다른 필요가 있어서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이제 대치동 20년 있어 보면서 좀 느낌은 그랬을 때 우선 공부 쪽이라든지 아무래도 그런 거 신경을 안 쓴다고 그래도 뭐 반에서 중간 이하고 계속 뭐 이런데 그 자존감이 굉장히 없어져요. 특히 이제 오히려 좀 외곽 학군에 좀 있었으면 어느 정도 공부, 이 정도 해도 내가 반에서 몇 등을 하네 뭐 이렇게 좀 되는 상황인데, 우선 대치동이나 뭐 목동이나 이렇게 치열한 데 가면 아무리 해도 될 수 없는 성적이 뭐 거의 변하지도 않는, 해나 안 해나 표도 안 나는 뭐 이런 좀 상황도 되고 그러면 사실은 본인의 어떤 자존감 측면이라든지 앞으로 이후에 그 뭔가 사회생활을 하거나 그럴 때 조금 그 걸림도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사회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은 공부 이외에 다른 요소들 때문에 움직이는 부분들이 있고, 그런 부분이 이유가 돼서 움직인다 그러면 그거를 뭐 가지 말라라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조금 너무 지나친 명문학군에서는 오히려 그 갔을 때의 그런 효과들을 기대할 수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아까도 그 치열한 데서 그냥 우리 애만 학원 안 가고 그냥 혼자 집에서 이렇게 독서, 자기 페이스대로 독서하고 이런 건 이제 완전히 물 건너간다고 보셔야 돼요. 옆에 애들이 뭐 놀이터만 가도 친구가 없는데 다 그냥 무슨 학원 다니고 또 그 안에 학원끼리 뭐 친구에서 뭐 하고 뭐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좀 그런 여러 가지 장단점을 생각해서 그 이주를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이제 학군을 이주를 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들, 이 결국은 이제 삶의 우선순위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우선순위는 선택이 아니라 포기의 문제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내가 삶의 우선순위를 쭉 정해가지고 제일 포기할 수 있는 것부터 이렇게 포기해 나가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한두 가지, 그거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예를 들어서 나는 뭐 아이들이 그냥 착하게만 살고 큰 문제 없이 중고등학교 좀 사춘기 좀 문제도 많고 막 그런데 그런 데서 좀 유해환경에서 보호받는 데서 하는 데만 그건 목적이다. 그렇게 해서 가면은 뭐 성적이 안 나오든 애가 뭐 자존감이 떨어지든 그거는 그냥 뭐 부수적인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죠. <laughs> 거기 가면 또 욕심도 나고 아파트 값도 올랐으면 좋겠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좀 생길 수 있는 거니까 또 분명한 우선순위를 정해서 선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지금 그 입지적으로는 굉장히 좋고 그 부동산적으로는 많이 가격이 오른 지역인데 학군이 좋지 않은 지역들이 좀 몇 군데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그 동부 이촌동 같은 경우 용산이 이제 학군 빼고 다 있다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 용산 공원이 들어와요. 그래서 앞으로 그 일대가 이제 우리나라 센트럴파크가 될, 뉴욕같이 될 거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도 있고, 여러 가지 한강도 앞으로 사실 보는 지역이고 여러 가지 좋기는 한데 학군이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목동으로 빠진다든지 대치동으로 빠진다든지 아니면 국제학교로 빠진다든지 그쪽도 소득이 되니까 그런 측면도 있고, 여의도가 또 학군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과천은 나름대로 어느 정도 그 안에서 해결되는 측면도 있는데 과천 인구가 조금 계속 좀 적거든요. 그래서 학원이 들어가기가 애매해요. 만약에 학원장 입장에서 평촌에다 학원을 낼지 아니면 그 건너가지고 차라리 요즘에 이제 대치동까지는 멀더라도 방배동이 이제 앞으로 조금 더 좀 올라갈 가능성도 있거든요. 방배동이나 반포 좀만 가면 이제 반포인데 그런 쪽으로 지금 해야 될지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된다면 과천 안에 있는 어떤 그 사교육 수요라든지 교육적인 수요를 갖고 뭐 이렇게 해보기가 쉽지가 않고 공간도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 지금 상황이에요. 그래서 과천이 단독으로 이렇게 메인 학군으로 사실 올라가기는 조금 여러 가지 고민이 있는 지역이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되려면은 광장동 같은 경우는 아파트 단지만 있고 중학교 2개, 고등학교 하나라고 하는 아주 작은 학군인데 작지만 강한 학군이 됐던 거는 그 주변에 나름대로 다른 학군하고의 거리가 있어요.
중계동으로 올라가기도 조금 그렇고, 근데 강을 넘어야 되잖아요. 잠실이나 대치동으로 가려면 또 강을 넘어야 되는 상황이고, 아빠 직장은 또 강북 쪽에 있는 라인이고, 뭐 여러 가지 고려가 되고, 또 대원외고도 가까이 있으니까 뭐 외고가 되면 그쪽으로 하고, 아니면 광남고로 가서도 광남고에서 일반고지만 모든 게 다 해결되는 상황이다. 이런 좀 여러 가지가 되는 좀 특수한 상황이고 다른 거리가 있는데, 지금 그 과천 같은 경우는 너무 옆에 평촌이 가까워요, 사실은. 그다음에 좀 맘만 먹고 하나 넘어가면 또 강남이고 이렇게 되는 좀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조금 앞으로의 학군 전망은 조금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다. 근데 제가 이제 어떤 지역에 대해서는 이렇게 좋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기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그러면 이제 악플이 엄청 많이 달리거든요. <laughs> 또 아파트 집값, 제가 그 정도의 영향력이 있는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자꾸 집값 떨어진다고 싫어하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서, 현실적으로 이런 좀 나중에 그런데 좀 관심이 있으시면은 책이나 방송은 한계가 있어요. 강연장에 가야지 솔직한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부분도 또 관심이 있으시면 계속 좀 그 강연 같은 전문가들 하는 강연 같은 데 가서 또 물어보거나 뭐 스스로 좀 공부를 해보거나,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기준을 좀 가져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세 번째 대안교육에 관련돼서, 대안교육이나 홈스쿨링에 관련해서는 제가 입시지도에서 지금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나름대로 지금 앞으로 해볼 수 있는 어떤 방향이라고 좀 생각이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증평에 내려가서 사는데 청주 옆에 있거든요. 근데 너무 쾌적하고 좋아요. 도서관이고, 도서관도 있고, 새로 뭐 그 보강천이라고 그 천도 있고, 주변이 너무 쾌적하고. 근데 제가 서울 살다가 증평 내려가서 느낀 게, 서울에서 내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았나. 증평에 가니까 주차를 우선 아무데나 해도 돼요. 그 다음에 뒤에서 뭔가 차가 막혔을 때 빵빵을 하지 않아, 경적을. 그냥 뭐 좀 있으면 밀려도 한 두세 차 빠지면 이제 가는 거예요. 뭔가 사람이 마음이 여유가 있어져요. 이게 각박하게 살고 막 이렇게 긴장하고 운전을 하지 않아도 되고 좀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쾌적하고 좀 살기 좋은 곳인데 고민이 되는 건 뭐죠? 애들 저기 하면 이게 지금 교육이 이 안에서 또 대부분 다 주변에서 공부를 안 하는 분위기고 이럴 텐데 여기 안에서 키워도 되나? 우선 이론적으로는 그 학교에서 최상위권 전략을 하면 대학을 가기 훨씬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증평에 있는 그 고등학교에서도 서울대 합격자가 지금 2명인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걸 바라고, 또 최근에는 제 입시도 썼는데 약간 탈명문학군을 해서 그쪽에 지역우수자 전형이라든지 농어촌 전형이라든지 이런 걸 이용해서 또 가고, 또 주말이나 뭐 방학 때는 뭐 다른 뭐 사교육을 조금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인터넷 강의 같은 거 활용한다든지 나름대로 중심을 잡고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전략적인 걸 할 수 있는데 평범한 가정들에서는 사실 그게 쉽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게 뭔가 대안교육이나 홈스쿨링이나 이런 좀 대안적인 시도들은 지금은 굉장히 조금 소수지만 앞으로는 점점 점점 그런 게 좀 확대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돼요. 왜냐면 지금도 우리 모 지역에 가서 지금 상담을 했는데 그 부모님은 대학 교수님인데 애가 굉장히 성실하고 좋은 애인데 주변 환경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근데 그 뭔가 이거 말고는 여기서 그냥 학교를 다녀서 그다음에 수능을 해서 입시를 가는 거 말고는 대안이 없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또 그거 말고 간단히 뭐 검정고시를 봐도 되는 거고, 그다음에 요즘에는 그 homeschooler들 가운데서도 학원을 활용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주중에는 뭐 본인이 하고 싶은 공부하고 그러고 저녁 시간 이용해가지고 학원 가서 뭐 또 공부를 하고 수능을 본다든지, 최근에도 대안학교, 우리 광주에 있는 지하학교에서 수능 만점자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대안학교에서 있다가 마지막에 좀 공부를 해서 그렇게 갈 수도 있고, 또 재수나 어떤 저기 말고도 입시제도 보면은 편입이라든지 유학이라든지 뭐 수많은 사실 입시적인 대안이 있어요. 그 부분을 20대 어느 대학을 가느냐라고 하는 그 좁은 시야에서 보면은 답이 굉장히 작아요. 근데 제 입시제도 책을 좀 보세요. 그럼 그거 말고 또 똑같이 재수를 안 하고도 편입할 방법에 있어서도 일반 편입 말고 학사 편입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러니까 20대 학부를 내려놓으면 수많은 진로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공부하는 면에 있어서도. 그리고 또 애들한테 왕따라든지 주변 애들 신경 쓰고 그렇지 않은 것에서 벗어나 그렇게 쓸데없는 데 에너지 낭비를 하거나 그러지 않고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첫 번째는 정보가 없어서 이제 그런 측면도 있고, 두 번째는 내공이 없어서 못 움직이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브루타를 하거나 부모 자녀 대화가 많이 되고 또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정보가 있고 이렇게 되고 또 주변에서 그렇게 한 사례들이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사실은. 그런 것들이 가능성을 알고 있다라고 그러면 다른 선택들을 굉장히 할 수 있죠. 저는 이거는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고, 그래서 우리가 뭐 홈스쿨에서 우리가 인지적인 교육을 다 가르칠 필요는 없지만 가정 중심 교육을 그래서 제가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와의 좀 꾸준한 소통이 되면서 아이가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지에 대한 어떤 방향성을 좀 봐줄 수 있고, 그랬을 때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들을 좀 넓혀두는 게 나중에 아이가 입시가 아니다라는 판단이 됐을 때도 좀 방향선가 좀 쉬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른 선택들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안 된 상황에서 아이들을 계속 키우면, 제가 아는 지인들이나 아니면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엄마 아빠는 마인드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지금 초등학교 5학년인데 계속 성과도 안 되는데 영어학원하고 수학학원을 계속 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게 아깝고 또 뭐 숙제도 안 해가고 그러니까 그거를 끈을 끊고 이렇게 방향전환을 해주려고 그랬는데 애가 싫어해.
엄마 그래도 학원 성과가 안 나, 친구들 다 가는데 너 학원 가고 이렇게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엄마 아빠는 마인드가 바뀌어서 야, 네가 대학을 뭐 굳이 안 가도 된다. 대학 가는 거 말고 이러이러한 방법을 했더니 애가 지금 중학교인데 엄마 대학 안 가면 굶어 죽어 뭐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아니야, 심 선생님 말한 대로 4년제 대학 가서 45만이 가서 결국은 10만만 제대로 된 일자리 찾아주기 25만 원 어차피 지금 자기 길을 찾아가야 되는 거야. 그럼 네가 이렇게 해주려고 그래도 애가요 그런 제도권 교육에 한 7, 8년 이상 가면 완전히 그거에 약간 뭐라 그럴까? brainwash가 된다고 그럴까요? 그 다른 방법들을 생각하지 못해. 오히려 애가 사고가 굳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부모는 이런저런 현실을 발휘해서 좀 폭넓은 사고를 하려고 그래도 그런 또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자, 그 다음에 고등학교 선택에 있어서 특목고를 가야 되느냐 일반고를 가야 되느냐는 이게 지금 제 영상에 굉장히 많이 찍었어요. 그래서 한번 좀 보시면 되겠고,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면 그 학교에 가서 상위 20에서 30%를 할 자신이 있으면 그 학교를 가라고 그래요. 만약에 특목고에 가서 내가, 근데 이런 질문을 하면 이런 답이 나오거든요. 근데 아직 애가 고등학교를 가지도 않았는데 가서 상위 20, 30%를 할지 어떻게 아냐고. 그걸 모르면 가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이번에 무슨 특목고 사태 여러 가지 뭐 한영외고 내신이 어느 정도 나오고 그러는지 보셨죠? 토익 만점이고 텝스 뭐 900 몇 점인데 거기서 1등급을 영어 내신 1등급을 받을 수가 없어. 그 다음에 그런 학교들에서는 교과서로 내신을 내지 않아. 원서로 내신 수업을 하고 1학년 때부터 수능 문제를 풀리고 수학 뭐 정석을 기본을 실력 정석을 수1까지 떼고 나온 걸 전제로 해서 뭐 진도를 나가고 시험을 내고 이렇게 할 가능성도 있단 말이에요. 그 학교 내신이 어떻게 나오고 또 재수 비율이 어느 정도가 되고 이게 그 학교 가서 뭐 내신이 안 나왔을 때 대안이 뭐고 이런 부분에 대한 대비가 없는 상태에서 거기 가면 어떻게 해결하겠지라고 들어가는 건 너무 순진한 생각인 거죠, 사실. 그래서 특목고나 아니면 자사고를 가서 우리 아이가 상위 20, 30%를 할 자신, 왜 근데 선생님 아까 웬만한 그런 특목 자사고의 자수 비율이 30, 40%라고 그랬는데 왜 20, 30%를 얘기하냐고, 50에서 60%만 들어도 그 학교에 간 목적에 부합하는 대학 진학 결과 나오지 않냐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20, 30%에 간다고 생각하고 버텨도 밀리면 50, 60%예요. 이게. 그래서 그 부분을 생각해서 20, 30% 된다는 확신이 있어야 사실은 본인이 그 학교를 가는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안 된다면 그 일반고 가서 20, 30% 들 자신이 있으면 상위권을 하면 되는 거죠, 사실은. 그 안에서 주어진 방향에서의 이렇게 선택을 하면 되니까 간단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그거고, 두 번째로는 항상 본인이나 가정이 생각했던 아이나 아니면 엄마 아빠가 생각했던 방향대로 고등학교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상급학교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을 때에 대한 B 플랜, 대안을 가지고 있어요. 아니 특목고에 갔는데 내신이 너무 안 나왔을 때 그럼 어떻게 할 건가?
뭐 다른 뭐 그런 검정고시를 보고 자퇴를 할 건가, 일반고로 유턴을 할 건가, 여러 가지 나름대로의 좀 대안을 갖고 좀 생각을 해두고 있으면 또 그 부분에서 나름대로의 좀 다른 사례들이나 그런 정보들이 있으면 훨씬 더 선택을 하기가 좀 쉬워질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우선 대략적인 그 답변은 그렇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